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제가 한국에 갔다 온 뒤라 그런지 어, 날씨가 올여름은 더위가 오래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가을 같은 분위기를 느끼고 있어요. 오늘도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배 장소를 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왔는데요. 근데 또 찬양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덥고 땀이 나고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도 함께 찬양하며 은혜 안에 예배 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음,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같이 봉독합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 삼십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십일조를 물으려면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십일조는 목자의 지팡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 번째의 것마다 여호와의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 다 거룩하리니 무르지 못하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 레위기의 마지막 장인 이 이십칠 장은 아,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앞쪽에 상당히 많은 부분은 서원에 따른 봉헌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서원이 뭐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스스로 약속하고 그것을 드리는 거지요. 자, 그것에 대한 말씀이 이십오 절까지 나오고요. 그 뒤에 이어서는 초태생, 그러니까 처음 난 생명, 사람으로는 첫째 아이, 동물로도 처음 난 새끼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 처음 난 생명과 어, 또 하나님께 아주 바친 것, 이것은 헤렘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개념을 좀 이해해야 말씀이 이해되는데, 어쨌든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진 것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의미가 이게 어디에 나오는 단어냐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갈 때에 음, 그 성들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게 헤렘으로 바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다 파괴하는 것을 말하는 표현이기도 해요. 예, 말씀을 읽다 보면 어, 사람을 아주 바친 사람일 경우에 죽여야 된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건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께 드린다고 서원했을 때 죽인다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아주 바쳐야 되는 헤렘이 되는 그런 아주 심한 범죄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죽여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제일 끝부분에 다루고 있는 것이 십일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갑자기 십일조가 나와서 어, 십분의 일을 이야기하면서 십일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음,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다. 드려라. 땅에서 난 것 십분의 일을 드려라. 그리고 가축 중에 십분의 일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간단하게 요약을 해봤고요. 이 이십칠 장은 레위기의 마지막 장이라고 했지요. 우리가 성결법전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레위기 몇 장부터 봤죠? 십칠 장 말씀부터 이십 장까지 열 장에 걸쳐서, 그리고 제가 나눈 말씀들의 회차를 보니까 열두 번째 말씀이에요. 짧지 않았죠. 그 모든 마지막의 내용이 오늘 이십칠 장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마지막 절 내용은 이십칠 장에 해당하는 마지막 절 결론이기도 하고, 중간부터 십칠 장부터 나왔던 성결법전의 결론으로 볼 수도 있고, 레위기 전체의 결론으로 볼 수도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 결론이 뭐냐? 제일 마지막 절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모세에게 명하신 계명이다 라고 요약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주신 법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죠. 오늘은 이 내용 중에 마지막 부분인 십일조에 관계된 내용과 마지막 절의 결론 부분을 나누려고 합니다. 십일조에 대해서 나누려고 하는데요. 제가 십일조에 대해서 거의 말씀을 따로 나눈 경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십일조에 대해서는 신앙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발적인 헌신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십일조에 대해서 말들이 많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통일된, 정리된 어, 말씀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이렇다, 어떤 사람들은 저렇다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십일조는 구약의 기준이다, 구약에만 나오는 것이다. 그러니 지금 우리에게는 십일조를 드릴 이유가 없다. 그 의미가 사라졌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강하게 강조해서 성경에 나온 말씀을 빌어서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드리지 않고 도둑질하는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말하기도 합니다. 뭐가 맞을까요?
십일조를 드리는 것은 귀한 믿음의 결단입니다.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자기의 소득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귀한 믿음의 결단 그리고 행동입니다. 그렇다면 이 십일조를 안 드리는 것, 십일조를 제대로 정말 소득의 십분의 일을 못하는 것, 이거 죄가 될까요? 구원받지 못하는 그런 잘못이 되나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삶의 십분의 일을, 내 인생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행위가 중요하고요. 어, 그것을 꼭 돈으로 드리는 헌물로서 십일조를 드리는 것에만 해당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돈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만 카운트해서 십일조를 드린다라고 말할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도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지 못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요. 지금 못하면 평생 못하는 건가요? 지금 못하는 사람은 앞으로도 안 할 사람인가요? 그렇지 않죠. 지금 아직 못하는 믿음인 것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주의할 점은 처음부터 십일조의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시작한다는 것은 더 어려운 게 사실이라는 점, 이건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요, 하나님께 소득의 십분의 일, 십일조만 드리면 내 소득을 잘 따져서 그 중에 십분의 일을 금전으로 하나님 앞에 십일조입니다 드리면 내가 할 의무를 다 한 것일까요? 이렇게 질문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상의 봉사나 헌신도 필요 없고 헌금도 십일조만 하면 그 이상은 필요 없는 걸까요? 하나님 앞에 내가 해야 될 것은 그것으로 끝인가요? 십일조를 말할 때요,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니 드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강조해서 그렇게만 생각하면 십분의 일 이상을 하나님께 드릴 이유가 없죠. 왜요? 나머지 십분의 구는 누구 거예요? 내 것이니까 말이죠. 십일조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면 그럼 십일조만 드리면 십분의 구는 내 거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사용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게 아니죠.
현실적으로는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지만 십분의 일을 드렸다고 해서 그 나머지 것은 나의 뜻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돈이 필요해서 우리가 십일조와 헌금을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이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만족, 십분의 일만 하면 만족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우리의 소유, 가지는 것, 재산을 만드는 것, 그리고 그것을 사용하는 소비에 있어서 신앙적인 자세는 무엇일까요? 헌금만 잘 드리면 되는 건가요? 좀 넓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신앙적인 자세는요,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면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어요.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낸 열 개 중에 한 개는 하나님 것으로 빼놓고 하나님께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신앙적이지 않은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마음과 뜻에 따라서 그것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소비를 하고, 내 돈을 내가 쓰지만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뜻과 기준에 맞게 써야 될 곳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쓰겠다. 이런 생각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죠. 일하고 소득을 얻는 것, 수입을 얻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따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모든 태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건강할 때에 그것이 건강한 신앙인의 재정에 대한 태도입니다. 재정뿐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감사하며 그것을 인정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십분의 일만 드리는 것이죠. 그러면 십일조도 하고 봉사도 하고, 지금 제가 얘기한 내용들을 들어보면 이렇게 들릴 수 있어요. 십일조도 하고 거기에 봉사도 해야 되고 헌금도 십일조 외에 주일헌금, 감사헌금 다 드리고, 직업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정해야 되고, 돈을 쓰는 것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고, 이웃을 돕는 것도 최대한 해야 되고, 이런 건가요? 그러면 우리의 삶에 이건 뭐 십일조가 아니네요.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근데 그건 좀 이상적인 모습이에요.
완전히 되었을 때는 그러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의 모습은 그러기 어렵다는 사실은 인정해야 되겠지요. 내가 아직 그렇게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상태가 괜찮은 상태라는 게 아니라 아직이라는 말이 붙어있기 때문이죠. 이 아직은 변화되어야 하고 성장해야 하고 시간이 갈수록 내 믿음이 자라야 하고 자란 믿음만큼의 태도의 변화들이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십일조 드리는 거요? 쉬운 일 아닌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정말 어려운 사정이 있는 인생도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한국의 뉴스를 팟캐스트를 통해서 듣는데요. 오늘 정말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수원에서 안타깝게 죽어간 세 모녀의 소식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육십 대인데 암투병을 하고 있고 두 딸은 사십 대인데 난치병에 걸려서 그것을 치료하느라 고통스럽고 힘들고 생활도 힘들고 도움의 손길은 찾을 수가 없고 그런 모든 고통 가운데서 셋이 함께 세상을 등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물론 시간상으로는 조금 일찍이긴 하지만 팔월 이십육일 이 장, 이분들의 장례의 발인 날짜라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수원에서 돌아가셨지만 이분들은 전입신고를 하지 않아서, 어, 복지의 혜택을 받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장로를, 장례를 인도하는데, 음, 공영 장례로 행해져서 돌아가면서 종교별로 장례를 인도하기 때문에 원불교에서 장례를 집례한다고 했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원불교 인사들과 안타까운 소식을 듣고 찾아온 시민들이 함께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사정이 있고요. 어, 하나님 앞에 물질로 십일조를 하기 어려운 사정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헌금 생활 혹은 십일조에 대해서 무엇이 옳다, 어떻다라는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십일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생각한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모습을 바라보고, 어, 하나님 앞에 내게 주신, 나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것으로 인정하고 하나님 주신 것으로 감사하며 그 인정하는 마음을 담아서 열 개 중에 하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 사정이 허락되지 않는다면 그 마음을 가지고 또, 어, 물질 이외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도 있겠지요.
성경의 예들을 살펴보면요. 성경을 보면서도 제각각 다른 어, 내용들을 정리하고 있는데 이유가 있어요. 제가 보니까 성경의 십일조에 대한 그 말씀들을 쭉 찾아서 보니까 이게 어, 일치된 하나의 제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것의 사용처, 그것의 목적, 어, 내는 형태들, 그리고 시대들이 제각각 다르기 때문이에요. 시, 어, 어떤 경우에는 십분의 일, 어떤 경우에는 십일조라는 이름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아, 그것들이 어떤 것은 의미가 같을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의미가 좀 다르기도 하고 어떤 것은 시대와 제도적으로 다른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로 통틀어서 십일조는 이것이다 라고 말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해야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지만 간략하게 살펴보면요. 어, 십일조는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자기가 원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어야 한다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고요. 또 물려받은 땅, 기업이 없는 레위인들을 위한 그들의 생활을 지지해주는 그런 것으로 드리는 내용도 나와 있고요. 가난한 이웃을 돕기 위해서 드려지는 십일조에 대한 내용도 있어요. 시대와 필요에 따라서 여러 가지 십일조 제도가 있었다. 저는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법과 규정. 레위기가 말하는 게 하나님의 법인데 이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법과 규정으로, 그러니까 의무로서 십일조를 지키는 것, 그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노력하면서 사는 자세, 이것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듣다가 내 마음의 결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 살면서 어느 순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에 우리가 그 순간을 놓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고 그것들을 용기 있게 해나가는 것, 그 자세를 하나님이 받지 않으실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예를 한번 살펴보고 싶은데요. 십일조에 대해서 처음에 어, 식물, 밭에서 나온 소산에 대해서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는 가축의 십일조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 양이나 이런 동물들을 키우는데 십일조를 드린다면 그 중에 백 마리면 열 마리, 열 마리면 한 마리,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되겠죠. 어떤 것을 드릴 것이냐, 그 방법, 그 십일조로 드릴 것을 선택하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목자의 지팡이, 그 막대기를 들고 양들을 지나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열 번째 걸리는 것들, 그러니까 열 번째, 스무 번째, 서른 번째 이렇게 되겠죠. 그 양들, 그 가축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로 선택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야 되는데 흠이 없는 게 걸릴 수도 있고 흠이 있는 게 걸릴 수도 있겠죠. 흠이 있다는 것은 어, 팔았을 때 상품 가치도 떨어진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말씀에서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십분의 일을 정할 때에 그렇게 무작위로 지나가는 것들 중에 열 번째 것들을 택해야 되는데 그것을 보면서 계산하지 마라. 비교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어, 상태가 안 좋은 애들, 좀 부족한 애들, 이런 애들이 열 번째, 스무 번째 딱딱딱 걸리면 그거 뭐 팔기도 어려운 거니까 하나님 앞에 십일조로 딱 떼어드리고 나머지 좋은 것들을 내가 가지면 좋잖아요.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만 있을까요? 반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십일조로 드리는 가축들이 좋은 것만 걸리는 게 아니라 안 좋은 것들이 걸렸을 때는 어떻게 해요? 그것도 그냥 드리라는 거죠. 이 양쪽으로 다 어, 뭐 공평하게, 그리고 이 선택에 있어서 비교하고 계산하지 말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선택할 때 손해를 계산하고 따지지 마라. 이런 거 별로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어떤 일들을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서 뭐가 더 유리할까 따지고 계산하는 거 이거 별로다라고 말씀하는 것으로 들립니다. 십일조에 대한 내용은 이 정도 나누고 싶어요. 제가 십일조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러나 십일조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으로 기억하고 나는 어떻게 내 삶의 십일조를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고 감사하면서 드릴 수 있을까? 이 생각은 우리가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누겠다고 한 게 있죠. 마지막 절 부분이에요. 삼십사 절 말씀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삼십사 절 부분만요. 자, 읽겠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자, 이 레위기의 말씀, 성결법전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말씀이지요. 이 말씀 가운데 저는 주목하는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명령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 부분을 주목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두 가지 의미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쉬울 것 같아요. 영어 단어에 for 있죠. for. 그리고 우리가 한국말로 번역할 때는 뭐를 위해서 혹은 어, 그 그거에 해당하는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의 율법의 말씀 혹은 성결법전의 말씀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서 주신 것이다. 어, 우리말 그대로 이해를 따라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좋은 것을 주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해당하는 법을 주신 것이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지요. 이방인들에게는 해당이 없는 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만 해당되는 법이라는 말씀으로 저는 듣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생각할 때 이스라엘 자손의 자리에 우리를 넣을 수 있습니다. 왜요? 이스라엘 자손은 여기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생각했을 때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똑같은 의미로 우리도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이 모든 법을 주신 것은 우리를 위해서 주신 것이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주신 것이다. 그리고 이 법들, 이 말씀들은 우리에게 해당되는 것이다. 믿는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런 권위를 가지지 않는 그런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줄까요? 이 하나님의 법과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면 복받습니다, 축복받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맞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 복과 그 좋은 것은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맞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렇게 생각할 때 이 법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준다. 아멘이 되십니까? 그냥 선뜻 아멘 할 일이 아니죠. 깊이 생각할 문제입니다. 이 모든 말씀은 두 번째 의미로 생각할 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하나님의 율법 이런 기준을 들을 이유도 따를 이유도 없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에 감사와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율법에 있는 규정을 그대로 따라서 살자는 말이 아니죠. 문자적으로 법의 어, 말씀들만을 지키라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이미 신약시대 바리새인들이 했는데 예수님이 그거 아니라고 하셨죠. 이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그것을 따라 살자는 것입니다. 성결법전의 의미를 생각해 볼 때 이 하나님의 거룩하라는 요구, 그리고 이 구체적인 하나님의 율법들을 따라 사는 것, 그것이 곧 거룩한 삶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거룩한 삶의 모습입니다. 이 모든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표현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본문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계명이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성경과 교회가 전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뜻 외에도 좋은 생각, 좋은 정신, 좋은 제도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 중에 저는 하나님이 주신 성경 말씀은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들, 이 법들은 사람을 위하는 것, 그리고 그 모든 수준에 있어서 그 어떤 생각과 마음과 제도보다 뛰어나고 깊고 놀랍다고 보는 것이 저의 고백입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이 성경 말씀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믿음이 좋은 사람 하면 하나님께 헌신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 우리의 열심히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나눈 말씀들의 의미를 가만히 생각해 볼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데 그것은 결국 우리를 위해서 이 명령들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나에게 돌아올 때에 가장 좋은 최선의 열매, 최상의 삶을 살게 하는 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오해하면 안 됩니다. 가장 최고의 길이다. 그렇게 살 때 최고의 열매다. 물질적인 복과 일의 잘됨과 형통함과 건강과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성공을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치 있는 인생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최고의 가치, 최고의 기준으로 볼 때에 정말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길이라는 것. 아멘이 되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안에서 사는 인생이 가장 가치 있고 좋은 인생이라고 믿는 것, 저는 이것도 믿음의 핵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십이 주 동안 레위기 십칠 장에서부터 이십칠 장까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성결법전은요, 우리에게 거룩한 인생을 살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인생을 저는 다르게 표현해 본다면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한 교회에 부르셨으니 우리 함께 날이 갈수록 더욱더 거룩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